매주 목요일 경제브리핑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격주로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 연결해서 국민연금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후준비 서비스팀의 이애리 차장님 오늘도 전화로 만나보도록 하죠. 네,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의 이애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유족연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얘기 들려주시겠습니까?
네, 국민연금에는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급여에는 노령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이 있는데요. 노령연금과 유족연금에 대해서는 알아봤으니 오늘은 장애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연금은 어떤 연금인지 먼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장애연금은 국민연금 가입자나 가입자였던 자가 질병이나 부상으로 신체적 또는 정신적 장애가 남았을 때 이에 따른 소득 감소 부분을 보존함으로써 본인과 가족의 안정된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연금입니다.
네. 자, 이 장애연금도 유족연금처럼 어떤 요건이 충족돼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장애연금도 일정한 요건이 있는데요. 국민연금의 장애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초진일 요건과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요건이 모두 충족이 되어야 하고요.
네.
장애 정도가 결정이 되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 등급 일 급에서 사 급까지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을 이 시간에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일정한 요건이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뇌졸중 진단을 받은 분이 있다면 장애연금은 언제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까?
네. 네, 국민연금의 장애연금은 질병 또는 부상의 완치 후에도 신체 또는 정신적 장애가 남아있는 경우 지급이 되는데요. 만약에 완치되지 않은 경우에는 초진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 경과된 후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완치란 질병이나 사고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의학적으로 치유되었거나 더 이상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경우로서 그 증상이 고정되었다고 인정되는 경우 등을 말합니다.
네. 어, 이 장애연금 초진일 요건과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요건을 모두 충족하고 초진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경과한 후 장애연금을 만약에 청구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렇다면 모두 장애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장애연금은 초진일 요건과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요건 모두 충족하고 완치일 또는 완치가 되지 않았을 경우 일 년 육 개월 경과 후 청구를 했다고 해서 모두 장애연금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네.
장애연금 청구 시 제출된 서류로 장애 등급 심사를 하는데요.
국민연금 장애심사 규정에 따라 전문의사의 의학적인 자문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공단에서 결정을 합니다. 이때 일 급에서 사 등급에 해당이 되면 지급이 되지만 등급 외로 결정나면 장애연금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국민연금 장애 등급 일에서 사 등급에 해당이 된다면 장애연금으로 얼마를 받게 되는 겁니까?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기본연금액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장애연금은 네, 기본연금액의 장애 등급에 따라 지급이 되는데요. 일 급부터 삼 급은 매월 연금으로, 사 급은 일시보상금으로 지급됩니다. 장애 일 급은 기본연금액의 백 퍼센트, 이 급은 팔십 퍼센트, 삼 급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사 급은 기본연금액의 이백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네. 이 만약에 사업장 근로자가 재해를 입었을 경우 산재보호법상 받을 수 있는 장애 급여가 있던데요. 국민연금, 어, 장애연금과 같이 받을 수가 있는 겁니까?
동일한 사유로 산재보험법상 장애급여를 받게 되는 경우에도 국민연금, 장애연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산재보험과 국민연금 모두 국가가 운영하는 공적보험이기 때문에 동일한 사유로 산재 장애급여를 받게 되면 국민연금, 장애연금은 원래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절반만 지급받게 됩니다.
네. 재해를 입었는데 산재보험을 받는다고 국민연금을 백 퍼센트 못 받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불만이 당연히 있을 수 있죠. <laughs> 사회보험의 목적 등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사회보험은 다른 나라의 경우에도 어느 한 제도에서 급여를 지급할 경우 다른 제도에서는 그만큼 급여를 조정 또는 제한하고 있고요. 이것은 특정 사고에 대해 급여가 중복적으로 지급되는 것을 방지하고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기 위한 사회보험의 목적 등을 감안하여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이 만약에 육십 세 이전에 가입 중에 장애가 발생해서 장애연금을 받다가 국민연금을 납부한 기간이 십 년이 넘고요. 노령연금 받을 나이가 된다면 장애연금과 노령연금 두 가지 모두는 받을 수가 없고 조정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조정이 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장애연금을 받는 분이 노령연금 수급 연령이 되고 가입기간이 백이십 개월 이상이라면 노령연금 수급권도 발생이 됩니다만 장애연금과 노령연금 둘 다 받을 수는 없고요. 본인에게 유리한 것을 선택하여 받으시면 됩니다.
네.
다만 미선택 급여가 유족연금일 경우에는 발생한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는 추가 지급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국민연금, 장애연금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반드시 담당자와 상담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가까운 국민연금 지사 장애연금 담당자와 유선 상담이나 내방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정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연금 대구지역본부 이애리 차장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법무법인 효성 소속 배지현 변호사의 법률 칼럼 이어집니다.